토마호크 모양이죠. 여기 새우살, 여기 알등심. 여러분, 앞으로 양갈비는 무조건 수비드에서 허브 크러스트에서 드세요. 안녕하세요, 헌터예요. 오늘 준비한 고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온 호주 냉동 French rack. 양갈비에는 shoulder rack과 French rack이 있어요. 가격과 맛 모두 차이가 있어요. Shoulder rack은 앞발 어깨 쪽 1번에서 5번 갈비대를 말하고 French rack은 그 뒤쪽을 말해요. 정확히는 lamb rack이라 하고 그것을 French 작업, 이렇게 예쁘게 늑골 쪽 질긴 부위를 제거하면 비로소 French rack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French rack으로 갈게요. French rack이 plating 했을 때 더 예쁘고 식감도 부드러워요. 램지 형의 오리지널 허브크러스트 French rack 영상을 참고했어요. 11년 전에 영상을 올렸네. 11년 전에 유튜브가 있는 줄 몰랐네요, 저는. 100g당 3,000원 가격에 팔고 있고 마장동 시세보다 지금 훨씬 저렴해요. 지금 손질도 이렇게 이미 깨끗하게 어느 정도 되어 있거든요. 하루간 냉장 해동해줬고 안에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긴장되는 순간이네요. 그래도 호주산 고기는 뭔가 이상하게 믿음이 간단 말이에요. 괜히 막 청정할 것 같고 막, 그지? 와우, 손질 상태 너무 좋은데요? 내가 뭐 건드릴 게 없는데? 역시 Australia Inspected 믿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금맛 같아 보이는 거는 조금 제거를 해줄게요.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뭐라도 하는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 지방이 오래 우리가 slow cook을 할 거기 때문에 녹으면서 오히려 부드럽게 될 것 같아요. 뭐 지방이 좀 있긴 있네. 너무 다 걷어내면 사실 근데 살이 없어. 램지 형이 뭐라 그랬죠? No color, no flavor.
Color no flavor, no color no flavor, no color no.
스텐팬은 충분한 예열이 필요해요. 그래야 고기가 달라붙지 않아요. 시리야, 3분 후에 알려줘.
알겠습니다. 3분으로 설정했습니다.
갓설 카놀라유. Extra virgin은 발연점이 낮아서 충분한 예쁜 색깔이 나오지 않아요. 예열이 잘 된 스텐팬에서는 이런 무늬가 생겨요. 이런 무늬가 생겼을 때 사정없이 고기를 지져줍니다. 들어가 이 자식아. 와, 벌써 양고기 향 난다. 램지 형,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사실 저는 정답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색깔만 내면 돼요. 웬만한 색깔을 내줄게요. 와, 레스토랑에서 1인분 시키면 이거 갈비대 한 3개 주나? 3개 주는데 몇 개야 지금? 반밖에 안 했는데. 타겟 40도 때까지 돌려줄게요. 오늘 준비한 고든램지 허브 크러스트를 위한 허브예요. 짜자잔. 허브 삼총사, 이탈리안 파슬리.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양식집 돈가스 옆에 나오는 데코레이션 파슬리는 좀 쓴맛이 강해요. 그래서 좋아하지 않고요. 애플민트, 그리고 제가 집에서 키우는 로즈마리. 로즈마리 키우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방금 살아있는 로즈마리 따온 건데 소리가 이상하게 약간 건어물의 소리가 나요. 허브를 넣어줄게요.
식빵 우선 하나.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이렇게 한 번 쓰고 진공 포장하고 그 비닐에 다시 넣고 하면 오래 쓸 수 있어요. 강판도 은근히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램지 형이 Drizzle of olive oil. 이 허브 crust들을 하나로 잡아줄 약간의 이슬비처럼 몇 방울을 싹 그리고 갈아줄게요. 1차 목표 심부온도에 도달했어요. 머스타드를 발라줬는데 바베큐 rub도 뿌렸는데 허브 crust를 바르고 더 익혀졌어요. 목표 심부 온도는 65도.
A few moments later.
그러니까 lamb이 있고 mutton이 있거든. Mutton이
노인네? 노인네, 노인네요?
늙은 양, 냄새나는 양. 그래서 이건 lamb이잖아. Lamb은 어린 양이거든. 내가 반성을 해보자면은 시즈닝도 막 했거든. 잡내가 너무 확 죽어서 육향이 좀 죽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자, 이제 수비드가 끝났고 63도로 4시간 수비드 됐거든요. 어떻게 나왔을지 너무 궁금하네. 패킹을 두 개나 했는데 맛있어야지. 짠! 이렇게 나왔어요. 어우, 이게 약간 지방이 있어야지 풍미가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에어프라이어로 돌린 거는 너무 지방을 제거하니까 양고기 냄새가 너무 없어지니까 약간은 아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얘는 지방을 조금 남겨놨어요. 정말 조금이네. 모든 고기는 표면이 건조해야 돼요. 그래야 마이야르 반응도 잘 생기고. 우리 램지 형이 말했잖아요. No color, no flavor. 지방 부분을 좀 녹여줄게요. 충분히 맞춘 것 같아요. 이것만 그래도 충분한 썸네일 각인데 뭔가 잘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 아껴서 똥 된다고 이거 어차피 버리면은 하수구만 막혀. 제가 하수구에 음식물 쓰레기를 버린다는 말은 아닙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쁜가? 짜자잔. 고든 램지의 허브크러스트 양갈비가 완성됐습니다! 라고 해도 될 정도. 자, 드디어 이렇게 고든램지 허브크러스트 양갈비가 완성됐습니다! 이번에 너무 잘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은데요. 인정하겠습니다. 어제 여러분, 어제 거는 실패작이었습니다. 너무 맛있겠는데? 미쳤는데? 너무 잘 나왔죠? 신난다. 한번 잘라볼게요. 가운데 단면을 보여드려야겠죠?
칼질 들어갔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잘 나왔을 것 같아. 와, 미쳤는데 너무 잘 나왔어. 맛을 봐야겠죠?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수비드의 힘이죠. 그라데이션이 없어요. 모든 면이 균일하게 있고 양고기는 소고기랑 다르게 63도로 수비드한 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거의 토마호크 모양이죠. 여기 새우살, 여기 알등심, 여기 갈비살. 먹어볼게요. <laughs> 칼이 들어간 건 기분보다 이빨이 들어간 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왜 고기 남자 형이 살아본 양고기, 아니 살면서 먹은 고기 중에 제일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어요. 고기 남자 형은 민트 젤리를 발라서 먹었는데 저는 아예 허브에 애플민트를 넣었어요. 그래서 안 발라도 민트 젤리 맛이 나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요. No color, no flavor. 그 컬러가 그린 컬러였어요. 어느 정도 맛이냐면은 제가 저 혼자 먹어서 막 엄마한테 약간 미안하고 저도 제 인생을 살면서 고마웠던 사람들이 떠오를 정도? 이걸 나 혼자 먹어서 너무 미안해. 여러분, 앞으로 양갈비는 무조건 수비드에서 허브 크러스트에서 드세요. 램지형 레시피는 따라해서 맛이 없으면 자기가 잘못한 거예요. 솔직히 기대했던 정도 맛이 없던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거는 제가 약간 어떤 향식 레시피 중에서 뭘 빼먹거나 어느 부분을 미스했거나 양 특유의 지방과 지방 함유량이 어느 정도 좀 높기 때문에 느끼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허브 크러스트를 발랐기 때문에 치즈, 애플민트, Italian 파슬리, 로즈마리 이 세 가지 허브와 빵가루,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넣기 때문에 그 양 특유의 잡맛이 전혀 안 나고 더 역하지도 않고 느끼하진 않아요. 근데 양 그 기름 맛이 있잖아요. 그 감칠맛이 탁 씹었을 때 폭발을 하면서 감칠맛만 폭발하고 과하지 않게 이 허브가 잡아줘요. 이게 정말 맛의 밸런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수비드로 익혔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면이 균일하게 익었기 때문에 너무 부드럽고 이빨 들어가는 치감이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피디님 아직 안 왔는데 내가 먼저 먹고 있어서 미안할 정도? 어제 에어프라이어 돌린 것과 비교를 해드려야죠. 어제 했던 거와 다른 거는 어제는 whole grain mustard를 발라주고 그 위에 또 바베큐 rub를 발라주고 그 위에 또 약간 허브 크러스트랑 떡이 지면서 이렇게 뭔가 이 바삭한 크러스트한 느낌이 안 났거든요. 이건 제가 높은 데서 이렇게 흩뿌려주시 뿌려주고 아끼지 않고 뿌려줬잖아요. 밸런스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정말 고급 레스토랑에서 파는 맛이고 이렇게 해서 팔면은 메인 요리로 전혀 손색이 없죠. 그날의 주인공으로. French rack 자체가 사실 단가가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100g당 마장동기 손질 안 했으면 5,000원, 손질했으면 6,000원에 거래되고 있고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제가 저렴하게 100g당 3,000원에 구매했는데 손질 너무 잘 돼 있고 여러분 정말 강추합니다. 무조건 앞으로 French rack, 양갈비, shoulder rack 드지 마세요. Shoulder rack보다 French rack이 확실히 예쁘고 맛있어요. 그런데 가격은 shoulder rack보다 싸다면은 왜 French rack을 먹지 shoulder rack을 먹어? 무조건 이마트 트레이더 냉동 호주산 French rack 사서 집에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정말 너무 행복해요. 너무 맛있어.
와, 미친 맛이다. 이렇게 평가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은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Underwater world, I'm gonna sing down under the water. Underwater world, I'm gonna sing and I'm gonna sing. Underwater world, I'm gonna sing down under the water. Underwater world, I'm gonna sing and I'm gonna sing.